내가 다른 사람들에게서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. 그것이 진정한 운명애다. 스토아 철학이 변론하는 운명론은 있는 그대로의 세계와 자기 자신에 대한 적극적인 인정이다. 우리의 상황이 다를 수 있다거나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거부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의 상황과 비교하는 것을 거부한다는 의미다. 다른 사람을 보지 않고 나 자신을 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진다. 자기 창조를 추구하는 삶의 예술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한다. 너 자신을 보라. 균형이라는 삶의 기술 295쪽에서 모두 마쳤습니다. 지금까지 귀하께서는 한밭도서관에서 제작한 이진우의 균형이라는 삶의 기술을 들으셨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리며 이 책이 귀하의 정서와 자기 향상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